사진에 이런 속도감을 낸다든지 할 때, 이 사진을 찍을 때 이 배경이 흘러가도록 찍는 방법이 있고, 이거 그냥 배경이 흘러가게끔 못 찍었으면은 사람 사진을 뛰는 사진을 구해 가지고 뒤에 요렇게 만들면 됩니다. 요, 오늘 요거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요렇게도 만들기도 하고 요렇게도 만들기도 하고, 그 이것하고 이것하고의 차이는, 이거는 어, 그 불투명도, 그러니까 그 색깔을 진하게 그냥, 그냥 다 보이도록 했는 거고, 이거는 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연하게. 그거는 이제 하, 하고 이 설명 다 끝나면은 끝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우선 사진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해가지고 구백에 육백으로 어, 투명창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이 사진을 올리겠습니다. 이동 도구로 갖다 놨습니다. 아, 됐고, 여기에서 이 아까처럼 그 이게 픽셀, 픽셀 늘리는 방법입니다. 픽셀 늘리기인데, 에, 우리가 보통 때 잘 사용을 안 했, 안 하던 거라서, 자, 요렇게 놓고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로 여기를 아주 작게 작게 선택합니다.
선택했습니다. 이걸 컨트롤 J를 합니다. 컨트롤 J는 사본 만든 겁니다. 사본. 요 레이어 이의 사본을 만든 겁니다. 레이어 이의 사본이 아니고 아까 선택했던 그거의 사본입니다. 이 컨트롤 T를 눌러보면은 컨트롤 T가 자유 변형이지요. 이렇게 이렇게 윤곽선이 보입니다. 이걸 어, Shift하고 Alt를 같이 누르고 옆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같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Shift와 Alt를 같이 누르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확인하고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운동화가 바, 아, 밖에 나왔지요. 근데 운동화보다도 여기 뒷배경이 조금 모자랍니다. 그래서 컨트롤 T를 하면은 이렇게 이동선이 생기니까 이걸로 가지고 딱 맞게끔 이렇게 맞춰주세요. 위에도 좀 더 이렇게 올려주고 됐습니다. 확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꼭 이 레이어 이에서 이건 하는 사람마다 전부 숫자가 다 다를 겁니다. 요걸 함부로 그럼 저거로 해 놓겠습니다. 원본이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원본. 원본. 원본을 활성화시켜 놓고 여기 다리 부분을 사각 선택 도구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컨트롤 J. 컨트롤 J는 복사를 했는 겁니다. 요거 우리가 금방 여기 선택했던 부, 부분을 그걸 복사를 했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 컨트롤 J 했고 어, 컨트롤 T, T는 자유 변형입니다. 자유 변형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윤곽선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놓고 요걸 Shift와 Alt를 같이 누르고 옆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당겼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요만큼 끄집어 내리고 위로는 딱 맞네. 이게 청바지까지 이렇게 딱 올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본 밑, 밑으로 내립니다. 확인 누르고 원본 밑으로 내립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청바지 또 합니다. 사각으로, 사각으로 청바지 원본을 활성화시켜 놓고 컨트롤 J 하면 이렇게 복사가 되었습니다. 콘, 컨트롤 T를 누르면 자유변형 여기 나옵니다. 그 Shift Alt 누르고 또 옆으로 이렇게 되었으면은 <clears throat> 아래쪽에 여기 맞추고 위에도 요 청바지 있는데 위에 티셔츠 바로 밑에까지 갖다 붙입니다. 요렇게. 예, 됐습니다. 그리고 요걸 옮깁니다. 원본 밑으로 확인 누르고 원본 밑으로 옮깁니다. 됐습니다. 사람이 앞에 나왔고 이 배경에 전부 다 뒤로 들어갑니다. 다시 여기 티셔츠에 이 부분을 선택했는데 컨트롤 J 됐습니다. 컨트롤 T, Shift Alt 같이 누르고 옆으로 당깁니다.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됐고, 요걸 확인을 누른 다음에 원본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clears throat> 이 똑같은 작업들입니다. 똑같이 그렇게 반복을 하는 건데 보통 때 많이 쓰던 게 아니라서 그래 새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컨트롤 J. 요번에 또 저게 나왔지요. 이 레이어 육에다가 활성화 시켜 놓고 했기 때문에 그래 안 된다고 나왔습니다. 원본을 활성화 시켜 놓고 컨트롤 J 해서 컨트롤 T, Shift Alt 누르고 옆으로 벌립니다. 어이쿠. 이렇게 해서 밑에도 꽉 채우고 위에도 티셔츠 바로 밑에까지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음, 이게 좀 안 좋구나. 그 다음에 요걸 앞으로 어, 확인 누르고 레이어 칠을 원본 아래쪽으로 내렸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앞에 나왔습니다. 또 여기서 원본을 활성화시켜 놓고 컨트롤 J 했으면은 이걸 컨트롤 T를 해가지고 선택 영역을 찾아야 됩니다. 컨트롤 T 하면 여기 영역이지요. Shift Alt를 누르고 옆으로 뺍니다. 이러면은 양쪽으로 쭉 이렇게 늘어져 나갑니다.
자, 확인 누르고 요걸 원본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곧 잘 맞췄네요. 자, 이제 머리카락만 하면 되겠습니다. 원본에 놓고 머리카락도 또 요렇게 컨트롤 J, 컨트롤 T, Shift Alt 눌러서 같이 양옆으로 벌립니다. 이러고 난 다음에 공간이 없게끔 이렇게 막아줍니다. 됐죠? 어, 확인 누르고 레이어 구를 원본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 됐는데, 이제 그러면은 이거는 벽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그런데 이 사람 뒤에 이렇게 나타나도록 하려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 이 원본을 활성화시켜서 요만큼 이동 도구로 요만큼 앞에 갖다 놓읍시다. 앞에 갖다 놓고 뒤에 요걸 남기고, 그럼 앞에 건 필요가 없지요. 자, 앞에 거 요게 레이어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요거 레이어 칠했는 것만 전부 다 모아서 다 모아서 병합을 시킵니다. 레이어 병합, 병합을 시켰습니다. 하나로 됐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는 이제는 바탕이 되는 셈인데, 요거는 활성화 시켜 가지고 색을 입힙시다. 요건, 요건 딴 거 다 해놓고 합시다. 자, 원본 요건데, 그러면은 이 사람보다 앞에 그 나온 부분은 지웁니다. 이걸 지웁니다. 지우개로, 지우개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래가지고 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지웁니다. 음? 아니지. 요걸 활성화해야 되죠. 지금 요걸 지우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될 수 있는 대로 앞쪽으로 하세요. 뒤쪽에 색이 좀 지워지면은 또 굉장히 귀찮습니다. <laughs> 이렇게 앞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지워도 되고, 아니면은 이 선택 도구로 가지고 요만큼 해놔 놓고 선택 도구로 처음부터 이 사람의 딱 복판에서부터 해서 약간 앞쪽으로, 앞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지워버리면 됩니다. Delete 없어졌습니다. 컨트롤 D. 이걸 이렇게 했으면은 이 사람 뒤에 그림자를 살짝 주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요 레이어 위에 그림자가 생기게 되니까 여기서 레이어를 하나 만듭니다. 만들어서 요거 브러쉬, 브러쉬가 여기 있네요. 브러쉬로 가지고 불투명도를 십 퍼센트로 해야 하는데, 불투명도는 그대로 놔두고 백 퍼센트 놔두고 흐름을 십 퍼센트로 해봅시다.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자, 여기서 이 브러쉬가 적당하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또 이번에는 이 사람 옷에도 어 약간의 그 어두운 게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원본을 활성화시켜 놓고 사람한테도 하는데 요거는 한 십 퍼센트까지 너무 세나 한 팔 퍼센트만 합시다. 그래가지고 착착착착 자, 요렇게 됐으면은 뭐 작업을 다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됐는데 이걸로 그냥 끝을 내도 괜찮습니다만은 이걸, 어, 또 다른 방법으로, 어, 희미하게 하고 싶다. 뒤에 이럴 때는 지우개를 가지고서 해도 좋고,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퀵 마스크를 씌워 놓고 요거 그라디언트 요거 요래 가지고 그라디언트를 해봅시다. 그라디언트가 여기 있네. 요렇게 그라디언트로 가지고 요렇게 쉽게 하는 방법, 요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그라디언트로 가지고, 어, 전경색을 흰색, 전경색 흰색이라면은 여기에 에, 먼저 시작된 부분은 색깔이 나오고 검은색은 가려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또 이전 단계 이걸 그대로 놔두고서 어, 꾸불꾸불하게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필터, 필터 이것도 역시 역시 여기에서 합니다. 백그라운드 그 필터, 아, 필터 왜곡, 왜곡의 파형, 파형입니다. 여기에서 손을 대면 되는데 이것저것 막 만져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좀 힘이 들지요. 아무거나 만지기가. 요거 요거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이걸 없애야 되는데 여기에서 어, 레이어만 있는데 마스크는 없앴습니다. 어, 필터, 왜곡, 파형, 파형에서 요거 진폭, 진폭을 기억을 하세요. 진폭을 기억을 하셔가지고 진폭 가지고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거의 옳을 겁니다. 진폭으로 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 하면은 살짝인데, 요래 놓고 임의화라는 게 있는데 이걸 눌러 보시면은 또 모양이 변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것도 만져 보시고 막 해봐도 괜찮습니다. 근데 변함없이 해야 되는 건 사인파, 그리고 가장자리 픽셀 반복, 요거는 똑같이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 이걸 지워 놨는데 이래 놔서 큰일 났네요. 그렇죠? 편집 이전 단계. 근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이걸 다시 만드는데, 어, 아까 필터 왜곡 파형 요건데 확인 안 좋네. 안 좋아요. 오, 필 편집 이전 단계. 이거는 자꾸 해가면서 눈으로 보고 어떻게 하니까 좋다 하는 걸 내 혼자서 익혀야 됩니다. 손으로 익히고 눈으로 익히고 해가지고 그래 하셔야 됩니다. 어, 이거 꼬불꼬불한 거 만드는 거는 우선 그 <clears throat> 필터에서 왜곡을 이용을 한다 하는 것만 아시고, 이게 파형이 있고 뭐 있고 해도 이걸 얼마 하면 어떻게 된다 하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까? 이것도 괜찮네. 자, 이래 놓고 <clears throat> 이래 놓고 컨트롤 T, 컨트롤 T를 가지고서 컨트롤 누르고 요렇게 당기면은 이건 요렇게 오고, 또 아래쪽에 거 컨트롤 누르고서 요렇게 맞춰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 음, 컨트롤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걸 쭉 당기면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튀어나온 부분은 확인, 튀어나온 부분은 다시 지우개로 지우면 됩니다. 지우개로. 여기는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컨트롤 T 하면은 점선 나옵니다. 요걸 음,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누-, 하면은 그걸 딱 당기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당기기가 쉽습니다. 그래 놓고 또 지우개로 여기를 지우고, 이것도 그 사용할 자리를 찾아보면 사용할 자리가 참 많아요. 이것도 많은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라서 뭐 그러네요. 음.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저장하는 거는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요걸 피에스디 하면 안 됩니다. 피엔지나 피엔지나 제이피지나 그렇게 하세요. 자, 이거, 이거 그러면은 이걸로 어, 강의 끝을 내겠습니다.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